Alright, alright, alright.
니네 누군지 아니?
구독한다. 좋아한다. 필수입니다. 응?
베라님 어서오세요.
누구야?
어서 집 가는 길입니다. 선비TV님 집에 놀러왔다가 어서 이게 마무리 영상입니다.
저녁이가 또 켤 거야?
예, 진짜 재밌게 놀았습니다. 그리고 체력이 안 됩니다. 저가 선비랑 저 체력 비하면 저 선비TV님 체력 너무 좋습니다. 어제 노래 딱 세 곡 하나부터 저 다리 풀렸습니다. 안 됩니다. 못 따라가. 힘이 너무 딸리고 다리 풀리고.
약 아무 효과 없네.
야, 이게 야관문이랑 상관없지.
응? 복분자랑.
뭐 복분자랑 뭔 상관이, 다리 풀리는데 복분자랑 뭔 상관이 있어.
야관문이랑 복분자 힘이 쫙쫙 나야지 완전. 막 날아다녀야지 생생.
베라님 말하잖아. 산에 가서 산삼 한 포기쯤은 파서 먹어야 기력이 돌아온다잖아. 장모님, 장어 하냐? 장어 한약 다리 후들거리는 거랑 상관 있을까? 그리고 저 원래 아랫도리 약간 그 다리가 약간 약합니다.
다리 약하기지 뭐 아랫도리.
<laughs> 다리가 약간 약합니다. 다리가 약해가지고.
단어 선정이 참 이상하네. 이상하게 가네요. 단어 선정 뭐 아랫도리 뭐 아랫도리 약하다.
아, 아랫도리가 약하다. 다리가 약합니다. 네, 다리가.
아래
아랫도리가 약한 게 아니라 다리가 약합니다. 예? 다리. 다리가 약합니다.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. 아랫도리 약한 거 아닙니다. 다리가 약합니다. 다리.
이미 다 전 엎어진 물이야 저는.
뭐 엎어지 뭐라. 다 설명했잖아.
이미 다 설명해서 이미 물이 엎어졌는데 뭐 담을 수는 없잖아.
다리가 약하다고. 다리가 약합니다. 예? 여러분 절대 오해하지 마세요. 아직도 살아있습니다. 예? 아직도 덩치가 있는데 아직 살아있습니다. <laughs> 다리 세 개. 아직 살아있습니다. 그냥 다리 그냥 약합니다. 그냥 약. 아, 이거 설명하면서 더 이상해.
다리 세 개니까 다리 다 약하다고.
설명할수록 점점 이상해. 어서 말 안 하겠다. 여기서 어서 스톱, 여기서 스톱, 스톱. 남자는 하체 운동을 많이 해야 하체가 튼튼해야 하체가 튼튼하면 어떻게 해야 돼? 그럼 다 행복한가?
어느 하체 튼튼해?
장모님이 얘기하는데 남자는
아래도리 하체가 튼튼해야 돼.
장모님 말하는 게는 하체가 튼튼해야 된다.
허리가 튼튼해야 되는 거 아니야?
하체도 튼튼해야 된다잖아. 아, 궁금한 게 있는데 두 사람 싸우면 어떻게 푸나요? 우리 언제 우리 제일 세게 싸운 데 언제지? 4년 전인가 우리 제일 세게 한번 1차 세계대전 일어났습니다. 그때는 불 끄니까 풀어지던데 여러분. 진짜 그때 세계대전 일어났습니다. 진짜 세게 싸웠습니다. 근데 딱 들어가고 집에 들어가고 저 밖에 그 방 각자 쓴단 말입니다. 전등 다 껐지 않까. 그러니까 화해졌습니다. 그냥 제가 남자가 보통 먼저 기어 들어가야 됩니다. 기어 들어가서 귀 속에 대고 조금 잘못했어 그런 거나 말은 해야 됩니다. 그러니까 바로 화해됐습니다. 4년 전인가 우리 진짜 저 쫓겨났습니다. 쫓겨날 정도로 세게 싸웠습니다. 부부는 어쩔 수 없습니다. 그냥 한 사람만 조금만 참아주면 다 풀립니다. 내가 근데 아 잘못했어 하는데 저 와이프가 야 이리 가! 날 다치지 마! 건드리지 마! 꺼져! 그냥 이러면 영원히 영원히 풀리지 않습니다. 근데 와이프도 받아줬고 화가 풀리면 당근 됩니다. 서로 좋아하고 하면. 그러니까 다 너무 소중하게 여겨 그렇습니다.
싸우다
부부 생활은 싸우다 또 막 가끔씩 막 웃고 막 그럽니다.
싸우다 웃고 웃겨. 그냥 얼굴 보나라 막 웃겨.
니 더 웃기거든?
싸우다가 얼굴 또 보나라 그냥 빵 터져.
니 표정, 너 표정 있다 어떤지 알아? 너 표정은 어떤지 알아?
어.
우는 게 웃는 것 같아. 그래서 나도 나 자기 보면
뭐라니? 우는 게 우는 것 같다고?
그래서 나 자기보다 딱 싸우다 보면 자꾸 웃어, 웃어.
내 싸울 때 운다고? 내 싸울 때 운다고?
아이, 그 표정 있잖아. 짜증내는 표정 웃는 것 같다고. 그래서 내가 자꾸 웃겨서 내가 웃는단 말이다. 야, 표정이 싸우면 리얼하게 얼굴 딱 굳어서 한참 싸워야 되는데, 그래, 니가 내 싸우면 오래 진행이 안 되는 거야. 니 웃기지 않으면 나 싸움 그냥 진행하지.
내가 뭐 개그맨이니?
근데 너 나보고 웃긴다잖아. 너 더 웃겨.